To be or not to be is actually... 어떤 존재가 되느냐 되지 않느냐는 실제로 매우 좋은 질문입니다. 구주께서는 훨씬 더 심한 방법으로 질문을 하셨는데 그것은 우리 각자에게 교리적으로 지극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 마땅하냐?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은 자라야 하느니라. 주님 같은 사람이 되려면 그분께서 행하신 일을 해야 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나의 복음이라. 니또 너희는 나의 교회 안에서 너희가 행할 일을 알고 있나니 이는 너희가 본바 나의 하는 일, 그것을 너희도 하야할 여 것입니다. 행하는 것과 되는 것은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이 둘은 상호 의존적인 교리로 서로를 강화해주고 장려해 줍니다. 예를 들어 신앙이 있으면. 기도를 하게 되고, 기도를 하면 신앙이 강해지는 원리입니다. 구주께서는 종종 의롭지 아니면서 이 행동으로 의로운 척하는 사람을 외식하는 자라 부르며 비난하셨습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본성은 좋지 않은데 겉으로만 좋게 행동하는 것은 위선이며 그러한 사람인 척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본성은 좋은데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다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는 말씀처럼 헛된 것입니다. 본성은 좋은데 그렇게 행동하지 않은 것은 본성이 좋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의도가 선하다는 이유만으로 스스로를 좋은 사람이라 치부하는 자기 기만입니다. 본성은 좋지 않은데 겉으로만 좋게 행동하는 것은 타인에게 그릇된 인상을 심어주는 반면 본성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은 것엔 자신에게 그릇된 인상을 심어줍니다. 구주께서는 위선을 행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지차게 했습니다. 화 있을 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이는 너희가 박하와 회양과 근처의 십일조는 들이대, 율법에 더 중요한 바, 정의와 궁일과 밀도는 버렸도다. 그들은 그들이 되었을 존재가 되지 못했습니다. 구직께서는 행동의 중요성을 인정하셨지만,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을 더 중한 바로 여기셨습니다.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다음 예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침내물에 들어가는 것은 행동입니다. 그 전에 도달해야 할 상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큰 변화입니다. 성찬을 취하는 것은 행동입니다. 그러나 성찬을 취하기에 합당한 상태가 되는 것은 훨씬 더 중요하고 중한 바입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이 달성하고 싶은 일들을 기억하기 위해 해야 할일 목록을 작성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에 대한 목록을 갖고 있는 사람은 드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해야 할 목록은 활동 또는 행사로 되어 있어서 완수하고 나면 체크 표시를 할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하는 부분은 결코 완수할 수 없습니다. 체크 표시를 할수 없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금요일 저녁에 아내를 데려 나가 멋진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할일의행당입니다 하지만 좋은 남편이 되는 것은 하나의 행사가 아니라 제 본성, 저의 댐댐이 또는 저라는 사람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부모로서 자녀에 대한 목록 부분을 완수하고 체크 표시를 할수 있는 때는 과연 언제이겠습니까? 좋은 부모가 되는 일은 결코 완수할 수 없습니다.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 자녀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한 가지는 어떻게 하면 좀더 구조같이 될수 있는 점입니다. 그리스도 같은 속성을 지닌 존재가 되는 것은 볼수 있는 그 무언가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을 볼수 있는 것, 즉 우리가 하는 행동 이면에서 동기를 보여주는 힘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걸음마를 배우도록 도울 때 부모는 자녀를 안심시키고 칭찬한 등 여러 가지를 합니다. 이런 행동으로 부모의 마음속에 보이지 않는 사랑과 자녀의 잠재력에 대한 보이지 않는 믿음과 희망이 드러납니다. 부모의 몸으로는 날마다 계속되며 이것은 인내와 근면이라는 보이지 않는 성품의 성품의 증거입니다 본성은 행동을 낳고 행동을 일으키는 동기가 되기 때문에 어떤 존재가 되어야 할지 가르친다면 행동에 초점을 맞출 때보다 더 효과적으로 행위가 개선될 것입니다 자녀가 나쁜 짓을 한다면 자녀가 서로 싸운다고 가정한다면 우리의 훈계의 방향을 자녀가 한일 또는 우리가 본싸움으로 잘못 잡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녀의 행동은 그들의 마음속에 보이지 않는 동기가 겉으로 드러난 것 뿐입니다. 우린 이렇게 자문할 수 있습니까? 아이가 어떤 속성을 이해한다면 이런 행동을 바로잡을 수 있을까? 화가 날때 참고 용서하게 될 것인가? 사랑하고 화평해 하는 사람이 될수 있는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고 비난하지 않게 될 것인가? 부모는 자녀에게 이런 속성을 어떻게 가르칩니까? 자녀를 훈계하는 과정에서 그리스도 같은 성품을 가르치고 보여주는 것보다 더 좋은 기회는 없을 것입니다. 훈계는 제자라는 단어와 동일한 어근에서 파생했으며 이는 인내와 가르침이 우리에게 필요함을 암시합니다. 화를 내며 훈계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교리아 성약 121편에 나와 있듯이 설득으로, 오래 참음으로, 온함과 온유함으로, 그리고 거짓 없는 사랑으로, 친절함과 순수한 지식으로 훈계할 수 있고 또 그렇게 해야 합니다. 이것들은 우리 모두가 품으로서 그리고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우리 의 일부가 되어야 하는 그리스도 같은 속성입니다. 자녀는 훈계를 통해 결과를 배웁니다. 그러한 순간에 부정적인 것을 긍정적인 것으로 바꾸면 도움이 됩니다. 자녀에게 그 실수 또는 잘못을 통해 무엇을 배웠는지 물어보십시오. 그러면 무엇보다도 영이 자녀에게 가르치고 가마를 줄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자녀에게 영어로 교리를 가르치면 그 교리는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의 본성을 변화시킬 힘을 발휘합니다. 엘마도 이 원리, 즉, 말씀의 전파가 백성을 인도하여 의로운 일을 하게 하는 큰 경향이 있으므로 참으로 그것은 칼보다 백성들의 생각에 더 강력한 효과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다른 행위를 벌하는 데에만 초점을 맞췄지만, 말씀을 전파한 것은 사람들의 본성, 즉, 그들이 누구였는가 또는 어떤 존재가 될수 있는가에 대한 변화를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말잘 듣고 착한 자녀는 자녀 양육에 대해 별로 가르쳐 주는 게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인내심의 한계를 시험하는 자녀를 축복받았다면, 그것은 자녀 양육에 관한 대학원 과정을 받는 일과 같을 것입니다. 전세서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런 일을 당하는 걸까라고 생각하기보다, 다루기 힘든 자녀는 여러분이 더욱 하나님과 같이 될수 있는 기회와 축복으로 여길 수 있습니다. 어떤 자녀를 통해 여러분의 인내와 오래 참음과 그밖에 그리스도 같은 통목이 시험받고 발전하며 다듬어지겠습니까? 이런 자녀에게 여러분이 필요한 만큼, 여러분에게도 이런 자녀가 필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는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자녀가 잘못을 저지를 때 우리는 자녀 입장에서 자신이 저지는 잘못이 자신의 본 모습이라고 여기게 할 만한 말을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한 번의 행동에서 비록된 실패가 멍청한 게으른 서투른 같은 수식어가 붙어 다니는 정체성으로 확대되지 않게 하십시오. 우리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정체성이자 잠재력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분의 자녀가 실수와 잘못을 극복하고 그분과 같은 존재로 진보하도록 돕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기대어긋나는 행위는 영속적이 아니라 일시적이며 정체성이 아니라 하나의 행동으로 여겨져야 합니다 정체성에 대한 혼란은 우리가 자녀에게 커서 무엇이 되고 싶느냐고 물을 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사람이 생계를 위해 무슨 일을 하느냐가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나타낸 듯이 비춰집니다 직업이나 재세산성이나 정체성이나 그 어떤 것도 자부심을 규정해서는 안 됩니다 구주께서는 겸손한 목수이셨지만 그것으로 그분의 삶이 규정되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는 자녀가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고 큰 자부심을 느끼도록 돕기 위해 자녀의 성취 또는 행위를 적절하게 칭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주된 칭찬이 자녀의 품성과 그들이 누군가에 대한 믿음에 초점을 맞춘다면 이는 훨씬 더 현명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운동 경기에서 자녀의 성취를 칭찬하는 현명한 방법은 그들이 보여준 힘과 끈기와 상대를 대하는 자세 등과 같은 속성에 주목하여 행풍과 행동을 둘다 칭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녀에게 허드는 일 시킬 때 내가 기꺼운 마음으로 이런 일을 해주면 내 마음이 아주 행복해진다. 이와 같이 성품에 관해 자녀를 칭찬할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녀가 학교에서 성적표를 받아오면 좋은 점수를 받는 것에 대해 칭찬할 수도 있지만 숙제도 꼬박꼬박 해가고 어려운 문제도 노력해서 잘 풀어낼 줄 알다니 정말 내가 자랑스럽구나 하고 자녀의 근면성에 대해 칭찬한다면 더 오래 지속되는 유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가족 경전 읽기 시간에 그날 읽은 내용에 나오는 속성애를 찾아 토론하십시오 그리스도 같은 속성은 하나님께로 토론 은사임으로 그런 은사를 간과하십시오 저녁 식탁에서 이따금 속성에 대해, 특히 아침 경전 읽기에 알게 된 속성에 관해 이야기하십시오. 오늘 너는 어떤 방법으로 좋은 친구가 되어줬니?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임을, 정직한 사람임을 어떻게 보여줬니? 경전은 가르치고 배워야 할 많은 속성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느냐를 가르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하시듯이 우리 자녀에게 그런 부모가 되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부모이시며 우리에게 그분의 자녀 양육 지침서인 경전을 주셨습니다. 오늘 제 말씀은 주로 부모들에게 전한 것이지만 그 원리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됩니다. 그리스도 같은 속성을 발전시키려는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거두러 주님의 형상이 여러분의 얼굴에 새겨지고 그분의 속성이 여러분 행위에서 나타나기를 기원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자녀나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의 사랑을 느끼고 여러분의 행동을 보면서 주님을 생각하고 그분께 다가가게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또한 그렇게 되리라는 것을 예수 크리스도 이름으로 간증드립니다 아멘